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 인터뷰 진행의 아나운서 임현정입니다. 지난 2006년에 이어서 3년 주기로 개최되던 경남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가 보다 차별화된 전략으로 내년 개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고성하면 공룡, 공룡하면 고성이라는 하나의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낼 만큼 전국적으로도 그 인기가 대단하죠. 개최 1년여 가량을 앞두고 벌써부터 당항포 관광지는 분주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는 첫 시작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고성공룡 세계엑스포와 함께해온 빈영호 사무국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06년, 2009년, 2012년, 그리고 내년인 2016년. 공룡과 어우러진 미래의 희망을 상징하는 빛의 향연이 고성에서 또 한 번 펼쳐지는데 경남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 이미 공룡하면 고성이라는 브랜드를 확실하게 정착시키고 그 네 번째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다. 국내 최초로 한반도 공룡 발자국을 한 곳에 모아두는가 하면 이번 엑스포에서는 야간 개장을 통해 남녀노소 함께 즐기는 화려하면서도 아름다운 엑스포를 선사하고자 한다. 2016년 봄, 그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경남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 조직위원회 빈영호 사무국장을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 만나보자. 네, 화창한 봄날 경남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가 개최되는 당항포 관광지를 찾은 이때가요. 이렇게 가족 단위 모습을 참 많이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어떤 평화로운 모습까지 느껴지는데요. 이곳에서 경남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 조직위원회 빈영호 사무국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또 내년이면은 엑스포가 개최가 될 텐데요.
예. 예. 예.
사실 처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한 10여 년 가까이 엑스포와 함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제는 공룡이 참 친숙하게 느껴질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laughs> 네.
아이고, 처음에는 이 공룡이라는 그 자체도 몰랐는데, 이제 세 차례 걸쳐서 이제 엑스포를 치렀고, 이제 4회차를 이제 맞이하니 아주 그 친숙감이 드는 것 같네요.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처음에 개최가 됐을 때가 지난 2006년도였죠.
예, 예.
처음에 개최를 하고 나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예, 예.
고성과 공룡을 어떻게 좀 접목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는지요? <laughs>
예. 사실 우리 고성에서는 많은 그 고민을 했습니다. 각 그 지자체마다 그 자체적인 좀 차별되는 이 브랜드를 찾아야 되는데, 사실 우리 고성군은 그 농업이 이제 주업을 하는 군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농업은 어느 지자체도 다 할 수 있는 거고, 또 우리 고성보다 훨씬 더 앞서는 데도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들도 고민 끝에, 공룡, 우리 고성은 저 명실공히 이제 세계 3대 공룡 발자국 화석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뭐 해안이나 뭐 산지 개발지 가면은 공룡 발자국이 뭐 수두룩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차별화시키기 위해서, 이거는 되겠다. 그래서 이제 공룡 발자국을 선택을 하고 그에 따른 이제 집중, 엑스포를 이제 좀 이렇게 개최를 함으로써 집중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것을 이제 3년 주기적으로 하는 거는 하나의 지속적인 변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계속적으로 우리 공룡 브랜드를 고성의 하나의 브랜드로 정착을 시키면서 이끌어간다는 개념으로 해서 이제 엑스포를 추진하게 된 동기가 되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성하면 공룡, 공룡하면 고성이라는 정말 하나의 브랜드가 만들어졌는데요.
예, 그렇죠. 예,
하나의 브랜드가 탄생하기까지 사실은 쉽지만은 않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처음에 개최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우려라든지 또 주변 반응, 시행착오도 참 많았을 것 같은데 정부라든지 좀 우리 국민들의 생각은 좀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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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공룡이라는 게 이제 사실 상상의 동물이다 보니까 저도 보지를 못했고 우리 국민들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공룡이 뭐 하는 것인지 국민들은 다 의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우리가 1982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하이면 상족암 국립공원에서 이제 공룡 발자국 화석이 이제 발견이 됐고, 그 공룡 발자국 화석을 사실 이제 그 중요성은 있지만은 사실 뭐 먹고 살기가 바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그걸 브랜드하기까지는 좀 어려움이 많았죠. 그런 차에 이제 전남 그 해남군에서는 이미 이제 공룡 발자국 화석을 토대로 해가지고 박물관이라든지 이제 기반 구축을 해 나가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룡을 좀 선점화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그 차별화되는 이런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그걸 이제 고민하는 차에 이제 공룡 엑스포를 기획을 하게 되었고, 그 기획을 이제 그 중앙정부의 문화관광체육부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국무총리실 중앙부처에 이제 방문을 해서 실제 이제 우리가 공룡 엑스포를 이렇게 개최하려고 한다, 국제 행사를 이렇게 하니까 참 냉담합디다. 그때는 공룡 고성이라는 그 동네는 강원도 고성을 먼저 연상케 하고, 실제 이제 공룡 발자국 화석은 뭐 있다 해도 그에 대한 기반 구축이 전혀 된 사실이었고, 오히려 공룡 엑스포를 했으면 전남 해남에서 해야 되지, 경남 고성에서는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왜 이것을 하려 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명실공히 세계 3대 공룡 발자국 화석지다. 그래서 이것을 좀 토대로 해서 우리 고성이 비록 지금은 강원도 고성이 앞서 있지만은 이것을 좀 브랜드해서 좀 이 명품화 시키자. 그래서 이게 글로벌 지자체를 만들어 나가자 하는 쪽에 이제 비중을 들고 지속적으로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한번 그 열정으로 한번 시도를 해봐라. 그래서 이제 국제 행사 승인을 받아서 시행을 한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지자체 자체 행사 가운데 성공적인 엑스포로 이렇게 주목을 받는 엑스포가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는 자체 행사가 아니었죠.
예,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국제 행사 승인을 받는 조건으로 이제 그 경남도에서 이제 일부 좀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당시에 우리 이제 그 행사비 일부를 이제 지원을 받으면서 이제 사무국장하고 그리고 이제 총괄기획부장, 사무관, 그런 게 이제 서기관, 사무관급 그 한 분씩 이렇게 이제 도의 지원을 받고, 그래서 그 당시는 이제 전체적으로 그 행사 경험도 부족했고, 그래서 이제 총괄 대행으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이제 2006년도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이거는 사실 이제 두 개의 기관보다는 하나 그 우리 지자체 고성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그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실제 이제 우리 공룡나라 고성에서 이 주체 주관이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는 것을 이제 느끼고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고성공룡 세계엑스포 축제 기간이 되면은 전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하나로 똘똘 뭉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예, 예.
이것이 바로 좀 성공으로 이끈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또 하나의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이제 공룡 브랜드, 이제 고성하면은 공룡 이 브랜드를 이제 그 향상시키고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국민들, 실제 이제 우리 고성 국민이 약 그 당시에도 5만 7천여 아주 작은 농촌군입니다. 그러니까 농업에 이제 주로 하고 사실 이제 문화 관광 이런 부분에서는 전혀 뭐 생각을 못 하고 있었죠. 그래서 사실 공룡 엑스포를 통해 가지고 우리 이제 5만 7천여 우리 국민 공무원 또 우리 그 재외 항우 각지에 나가 있는 이제 우리 지역에서 이런 행사를 하니까 많이 좀 그 홍보 참여를 해달라는 이제 그런 당부. 그러니까 이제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오히려 우리 국민과 재외 항우들이 똘똘 좀 뭉쳐가지고 이렇게 홍보한 게 바로 이제 강원도 고성, 고성하면은 강원도 고성보다는 이제 경남, 공룡 고성, 이런 이제 그 브랜드 효과는 정말로 그 있습니다. 예.
그런 결집력이 참 눈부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자, 근데 사실 공룡하면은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당항포 관광지 현장을 나와 보니까 역시나 아이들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이처럼 좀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차별화된 전략이 있었기에 성공적인 엑스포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다른 그 우리 공룡은 좀 메리트가 있는 게 그 주 타깃이 어린이입니다. 그 어린이는 항상 태어나거든요. 항상 태어나게 되면 우리 이제 이 그 공룡은 3살 때부터 사실 이제 가장 관심이 많은 게 한 3살 때부터 한 7살, 8살, 뭐 초등학교 이제 1, 2학년 정도까지는 상당히 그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주 타깃이 이제 어린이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걸 이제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고객은 계속 탄생을 하고 있거든요. 탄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공룡을 이제 모티브 하는 거는 실제 이제 어린이들은 그 요즘 부모들이 어린이 하고자 해갖고 안 들어주는 부모가 없습니다. 우리가 전에 이제 자랄 때는 참 부모님이 뭐 안 돼 이렇게 하면은 그냥 걸어서 딱 종료가 되고 했지만 지금은 부모들이 오히려 어린이들한테 이런 부탁은 100% 다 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게 바로 그 우리가 참 경쟁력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그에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군요.
예.
오늘도 보니까 가족 단위의 모습을 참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아이들의 손을 잡고 나온 이 부모님의 모습 또한 좀 환하고 밝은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역시나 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공룡 애들이 좋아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부모님이 더 좋아하는 거죠. 실제 이제 관람객의 이런 비중도 맞춰보면 약 3대 7 정도, 3이 어린이라 하면은 약 7이 이제 어른, 일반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주 타깃은 어린이가, 어린이가 대단히 많겠지라고 하지만은, 실제 상대적으로는 어른들이 많다 하는 것을 이제 느낄 수가 있죠.
그렇군요.
예.
새롭게 알았습니다. <laughs> 자, 근데 사실 경남 고성 세계엑스포가 이렇게 3년 주기로 개최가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laughs> 예, 예, 예,
2006년도에 개최가 됐고 2009년, 2012년 사실은 올해 원래는 개최가 돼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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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계획이 내년으로 잡혀 있습니다.
예, 예.
연기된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주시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 차례의 이제 공룡 엑스포를 이제 치르면서 실제 이제 우리 공룡 엑스포를 통해 가지고 많은 관람객들 무려 3회에 걸쳐 한 500여만 명이 이제 우리 고성군을 방문을 했는데, 실제 이제 우리가 음식점이나 그다음에 이제 숙박시설 이런 부분의 이제 그 관광 인프라가 좀 다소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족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많은 관람객들이 오더라도 실제 이제 우리 국민들에게 좀 피부로 와닿는 이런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앞으로 이제 우리가 좀 더 사실 이제 그 문화관광 쪽에 더 이제 사실 우리 국민들도 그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되고, 실제 우리 관광산업은 굴뚝 없는 하나의 그 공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 먼 장래를 보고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데, 실제 이제 우리가 공룡 엑스포는 먼저 우리 고성의 브랜드를 좀 그 선점화시키자 하는 차원에서 이제 시도가 됐고, 그리고 이제 지속적인 변화를 주기 위해서 3년 주기적으로 이제 하고 있고, 그걸 이제 밑바탕으로 해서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제 주안점을 두는 것으로 이제 돼 있는데, 실제 그게 이제 좀 관광 인프라가 조금 이 엇박자가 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람객들이 그 고성에 이제 들어오고 유입은 시키는데, 이게 실제 이제 통영으로 빠지고 거제로 빠지고 이제 인접 시군으로 이렇게 이제 그 유출되는 이런 이제 현상이 이제 빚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우리 그 항렬 군수님 이제 새 군수님으로 또 이제 그 공약 사업으로 이거는 꼭 해야 된다. 사실 우리가 공룡이라는 이 브랜드는 우리가 그 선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지금은 이제 관광 기반 구축이 완전하게 되어 있는 상태니까 이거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된 거죠. 예.
사실 지난해만 해도 개최 여부를 두고 사실 말들이 좀 많아서 걱정이 좀 많았었거든요.
예.
엑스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참 많았었거든요.
사실 그렇습니다.
네.
저희들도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실제 우리 국민들도 뭐 한 70% 이상이 이제 엑스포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응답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간 외에 우리 그 이제 우리 그 간 외에 우리 국민이 아닌 간 외의 분들이 오히려 더 공룡 엑스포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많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많은 분들께서 기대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게 고성공룡 세계엑스포인데요. 본격적으로 2016 경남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 이야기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예, 예.
내년에는 어떤 주제로 그리고 언제 개최가 되는지 일정을 좀 알려주시죠.
내년에는 그 공룡 희망의 빛으로 미래를 열다. 그래서 이제 공룡과 희망의 빛을 테마로 이렇게 지금 주제를 설정했습니다. 2012년도는 이제 공룡, 그 하늘 내린 빗물, 공룡을 깨우다. 그래서 그 깨어난 공룡이 이제 희망의 빛으로 이제 미래를 좀 열어주는 그러한 계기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4월 1일부터 이렇게 해서 5월 21일까지 지금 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 기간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로 다시 재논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엑스포가 사실 매 개최가 될 때마다 새로운 슬로건을 이렇게 내걸고 있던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조금 눈에 쏙 들어오는 <laughs> 그런 슬로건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떤 차별을 두고 있는 그 분야에 대해서 좀 슬로건을 내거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렇다면 빛 그리고 야간 개장이 포커스가 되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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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공룡은 이제 어린이가 이제 주 타깃이면서 실제 이제 관람객의 비중은 어른이 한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 우리 회장에 와서 보니까 또 어른들이 좀 이렇게 보고 즐길 것이 좀 부족하다 하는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좀 보완도 할 겸, 그래서 주 타깃을 어린이는 공통적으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빛을 테마로 함으로 해가지고 연인, 가족, 누구나 와서 남녀노소가 다 와서 즐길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지금 그 컨셉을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빛은 그 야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야간 개장 그 필수적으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운영 시간을 이제 밤 10시까지 야간 개장을 해서 보다 좀 다양하고 화려한 이런 빛의 그 축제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공룡도 공룡이지만 아무래도 이번 엑스포에서는 좀 아름다운 그런 엑스포가 좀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지금 준비 상황과 당항포 새단장은 언제쯤 시작을 할 예정입니까?
예, 예. 우리가 이제 그 공룡에 관련되는 이런 이제 전시, 이제 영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지금 이미 진행을 지금 다 그 시키고 있습니다. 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 요 그 엑스포 주의 행사장을 그 야간에는 정말로 그 대한민국 최고의 그 빛축제장을 지금 만들 것으로 이제 기본 계획은 이미 이제 구성이 되었고, 지금 이제 실행 계획을 수립 중에 있고, 실행 계획이 아마 7월 말 정도 되면은 정리가 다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오는 12월 1일부터 이제 당항포 관광지를 이제 폐장을 시키고 약 한 4개월 동안 모든 것을 다시 정비를 해서 내년 4월 1일 날 이제 새로운 완전한 변화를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
네, 현재는 보니까 오토 캠핑장으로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 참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사실 앞서서 말씀을 하셨는데 엑스포를 찾는 관광객 수가 이제 뭐 7대 3 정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관광객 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한데요.
전체 지금 연중 우리가 평상시 운영할 때는 연중 한 40만, 35만부터 한 40만 정도 이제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뭐 엑스포 할 때는 뭐 한 200만 명이 넘죠. 예, 그래서 실제 이제 그 우리 여기 공룡 엑스포가 이제 다른 지자체의 좀 선망 대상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그 운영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엑스포 행사 기간, 우리가 뭐 50일간 또는 뭐 73일간 바로 마치고 나면은 바로 이 또 그 평상 관광지로 또 운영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행사를 하든 그 행사에 맞게끔 해서 수시로 바꿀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축되어 있는 게 바로 우리 공룡 엑스포 주 행사장의 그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공룡 엑스포 행사 때 이제 주차장으로 활용하던 이 부분을 지금 오토 캠핑장으로 이제 전환을 해가지고 지금 평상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대한민국 최고의 그 오토 캠핑장은 5성급이라고 할 정도로, 그거는 뭐 그 오토 캠핑 매니아들이 그 말하는 이야기고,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시스템상으로 운영으로 아주 효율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사실 엑스포가 끝이 나고 나면은 활용도가 떨어지는 공간들도 참 많은데 그런 걸 비해서 고성군에서 자체적으로 또 운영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많죠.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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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사실 사무국장님께서 이렇게 10년 가까이 엑스포 준비와 그리고 함께 힘을 실으면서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셨는지도 궁금한데요.
보람 느낄 때는 실제 그 준비하는 과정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굉장히 그 참 여러 가지로 저는 그 내일 문을 여는 것도 오늘 저녁까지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것까지 최선을 다하자는 그런 이제 각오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준비할 때는 힘이 들어도 사실 이제 주말에 관람객들이 꽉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9시부터 이제 오픈을 시작하는데 8시 반 되면 이미 광장에 사람들이 막 밀집이 쫙 돼 있을 그런 광경을 보면은 진짜 너무 뿌듯하죠. 그런 이제 모습을 보다가 행사가 딱 폐막이 되고 이제 마치면은 진짜 이제 썰렁할 때는 정말로 우울증이 걸릴 정도로, 예, 그 정도인데, 실제 이 어린이들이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아, 공룡이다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야, 이 정말로 이거는 내가 참 생애에 진짜 보람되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자, 이제 내년 개최를 앞두고 더욱더 분주해지기 시작을 할 텐데요. 좀 우리 관광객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 더욱더 사랑해달라는 마지막 메시지를 좀 남겨주시죠.
예, 시청자 여러분, 공룡 엑스포 사무국장 빈영호입니다. 내년 2016년 공룡 엑스포는 공룡 희망의 빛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를 내걸고 내년 4월 1일부터 개최 계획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그 국민들께서는 모든 힘과 열정을 보태서 전 국민에게 공룡 엑스포에 대한 홍보 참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또 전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공룡 엑스포 꼭 관심 가지시고 한 번쯤은 우리 고성을 방문을 해서 정말 고성은 그 공룡 발자국, 공룡이 살아있는 이러한 박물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이렇게 좋은 계절에 오셔서 많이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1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준비에 박차를 좀 가해주시고요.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는 공룡나라 고성이라는 하나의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10여 년 가까이 힘을 실어온 경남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 조직위원회 빈영호 사무국장과 함께했습니다. 2016 경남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준비에 만전을 기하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에 당항포 관광지도 참 잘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이렇게 평일에도 많은 시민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체험을 함께 보시죠. 오늘 파워 인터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